최근 가장 재밌게 본 강팀들의 경기, 뉴욕 대 상하이. 뉴욕의 미친 뇌지컬 플레이와 이를 뚫어내는 상하이의 침투력까지 정말 재밌는 시간 될 거예요. 그럼 바로 영상 보시죠.
상당히 어려운 경기가 뉴욕 입장에선 될 수밖에 없습니다만, 자 그러나 또 오늘
오. 네.
자, 우선 경기 시작됐고,
얼마나 준비를 해가지고 나왔을지 보겠습니다.
야, 이거 상하이는 본인들이 잘하는 거
아하, 네.
자, 이 메타를 보면은 일단 뉴욕부터 설명을 하면은 맥크리, 메이, 라인, 디바, 아나, 루시우잖아요. 이 말은 이거예요. 메이가 빙벽을 치고 그리고 루시우 이속과 함께 라인하르트가 같이 가요. 그리고 앞라인 싸움을 도와줄 맥크리까지 넣으면서 거의 6명이 루시우 이속과 하나가 되는 이런 조합이거든요. 그리고 한타 한 번을 이기거나 좀 대치를 하게 되면 눈보라가 차서 이 다음 한타는 또 눈보라나 아니면 대지분쇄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런 조합이에요. 단 같이 뭉쳤을 때 말이죠. 그리고 반면에 상하이의 조합을 보면은 역시 피어리스 선수 윈스턴 들었네요. 리퍼, 솜브라, 윈스턴, 자리야, 루시우, 모이라. 이 조합은 뭐냐면 솜브라 해킹 이후에 윈스턴이 다이브하고 그리고 리퍼가 같이 받아먹는 이런 조합인데, 이 조합에서 핵심은 모이라의 융화예요. 이 융화를 빨리 채워서 계속해서 진입하고 그 융화로 또 한타 이득 보면 또 그 다음에 EMP가 차요. 그러면은 그 다음 턴도 또 EMP로 또 한 턴 가져갈 이런 궁극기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는 이런 조합입니다. 일단 첫 번째 한타를 누가 이기는지 초점을 맞추고 봐야 리그를 조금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보도록 하죠.
나왔죠. 앞라인부터 붙고 들어가 있다는 생각이 뉴욕은 좀 달라요.
그러게요. 근데 최근 들어서 북미 지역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도 윈스턴의 디바를 선택해서 이 조합인데 여기에는 윈스턴 자리야 상하이의 스타일대로 해석을 조금 바꿔가지고 나왔고요.
일단 최대한 해킹 갖고 오고 있죠.
네, 라인 디바의 맥크리 메이까지 지금 들고 나와서 인파이팅을 좀 받아치려고 하는 움직임인 건데 리퍼 강남받고 들어왔고요.
자, 근데 이거 이런 식으로 디바 해킹 되면 이게 제일 골치 아파요.
네, 안쪽에 제어로켓 했습니다. 어그로 핑퐁하는 사이에 뒤쪽으로 너무 잘 파고들었죠.
근데 이게 진영 붕괴를 상하이가 너무 잘했다.
이런 식으로 립이,
방금 첫 번째 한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좁은 방 쪽으로 계속 유인을 했거든요, 뉴욕은. 왜냐면 하나로 뭉쳐야 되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 상하이는 최대한 넓게 싸우면서 이 친구들이 어느 한쪽으로 삐져나오도록 계속 갈가요.
근데 이거 이런 식으로 디바 해킹 되면 이게 제일 골치 아파요.
리퍼 강남받고 들어왔고요. 네, 안쪽에 제어로켓 했습니다.
이렇게 갈그면서 진영 붕괴 완전히 시키고 한타를 가져가는 모습이죠.
어그로 핑퐁하는 사이에 뒤쪽으로 너무 잘 파고들었죠.
이런 식으로 립이 계속해서 핫바를 물어주면서
아,
첫 한타가 왜 중요하냐면 첫 한타 이후에는 EMP가 빨리 돌거든요.
단일 해킹 시도해봐도 이러면 핫바 입장에서는 사실상 손발이 묶이는 거라서
지금 상하이 EMP 보세요. EMP 거의 다 찼죠? 이 다음 턴도 또 EMP 가면은 다음 한타 이기고, 그리고 그 다음 한타는 또 융화도 차요. 그러면 융화 이후에 또 다이브 하면은 또 상하이가 가져갈 수 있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거의 궁극기 스노우볼을 마구잡이로 굴릴 수 있는 조합.
네.
뉴욕은 사실은 솜브라를 적극적으로 기용을
이제 EMP 차죠.
궁이 네.
했었는데 오늘은 일단 학살이 본인의 잘하던 거, 예, 내가 자신 있는 거 메이 꺼내갖고 왔는데 EMP 잘
이제 바로 갈 준비합니다. 이제 EMP.
뭉쳐서 들어오는 조합의 특성상 녹아요.
들어갔어요.
그래도 교환 가긴 했습니다만 문제는 그 후속타.
근데 윈스턴이 녹았어. 그래도 확실하게?
나노를 나노가
근데 2대2 교환.
네, 루시오한테 지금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 세벨피 선수가 안쪽에 들어오는 거 잘 받아치는 성공을 했고요.
예, 이게 피어리스가 힐 밴을 맞고
근데 지금 거점이 상하이 거기 때문에 여기서 뉴욕이 대치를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바로 퇴근을 했기 때문에 이런 그림이 나왔어요.
2대2 교환이면은 상하이는 웃을 수밖에 없어.
힐 밴! 대박이 나긴 했지만 힐 밴 끝남과 동시에 그냥 융화 다이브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
융화.
올리죠, 올리죠.
있죠?
이자야키 바로 올려주고 근데 뒤에서 석양을 스별비가 예
네, 이거 융화 타이밍 잘 끊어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도 석양으로 거점 먹었죠.
거점도 뺏었습니다. 공격으로 막아서.
가져왔어요.
근데 중력자탄이 있어. 중력자탄이.
융화가 의미가 없어졌고요.
네, 잘 버텨냈고 이 정도면은
원시의 분노도 끝났고
이제 갈그면서 자탄 갖고 오는 중.
석양으로나마 카운터 제대로 쳤다라고 볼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번 턴에
눈보라 쓰면서 자
자,
비트로 카운터.
비트까지 덮고 대지분쇄.
대지분쇄 카운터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만 거기다가 눈보라까지 던지면서 확실하게 한번 잘 끌었죠.
와, 눈보라 대박이다.
그러게요. 야, 이거 더 주잖아요.
뉴욕! 네, 굉장히 많이 소모가
이제 뉴욕이 눈보라가 빠졌잖아요. 게다가 비트까지 빠졌어. 아까 중력자탄 교환으로. 그러면은 이제 상하이는 비트 다이브 이후에 뭐 솜브라 EMP까지 펼쳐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비트 다이브를 어떤 식으로 뉴욕이 막아내느냐에 따라서 한타 양상이 바뀔 것 같습니다.
일어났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립에 EMP가 없잖아요.
네.
예, 요걸 바탕으로 해서 플레타 독풍이 있기 때문에 상하이는 한번 분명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해킹이랑 EMP 각 아나한테 제대로 왔고.
아예 지금 비트 다이브로 들어가는 거.
해킹 쪼나
아, 근데 쪼낙 선수 해킹 당하는 거 보자마자 바로 나노 강화제 주는 거 봐. 아, 물론 죽었지만
나노는 스별비에게 줬고
네, 엄청나게 빠른 템포로 오, 자!
순간적인 판단이
석양까지?
좋다.
서경 위치가 나쁜 구슬이 옆에서 데미지를 다 넣고 있었어요.
예. 아. <laughs> 딩. 근데 위치도 사실 별로 좋지 않았고 이미 플레타가 네?
네.
이제 비트 다이브로 확실히 가져갔죠, 상하이가.
하이 템포 이런 걸 잘 쪼낙 선수가 해킹 당하기 직전에 나노강을 설피 선수에게 주고 한번 자.
이제 다음 턴은 상하이의 EMP가 와요. EMP?
빙벽
오, heal ban.
오늘 힐 밴, 어우!
Wow.
맞아서 템포 한번 놓치고 결국 융화로 일단 버티고 있는 사이에
융화. 예, 근데 대지분쇄. 아, 일단 플레타
융화 밀어 넣으면서
자,
쪽으로 눈보라 던졌어요.
나이스.
리퍼 눕혀놓고 눈보라 던져놓고 이거 몸으로
눈보라가
와, 메이.
막아주려고 했지만 이걸 마노가 치워주고
아하.
학살 선수 메이 진짜 잘한다.
마무리.
오늘도 역시 마노의 슈퍼플레이.
와!
그러면서 학살이 지금 눈보라
아니, 이 눈보라로 안 잡았으면 여러분들 보세요.
아, 일단 플레타
이 눈보라로 만약에 여기서 킬을 못 냈잖아요. 그러면은 이후에 립 선수 EMP가 와요. 게다가 립 선수의 EMP를 막을 만한 뉴욕은 궁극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 눈보라가 실패를 하면은 그 다음 한타는 빨리면서 EMP 펼쳐지고 리퍼에 의해서 정리당하는 그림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학살 선수 메이가 다 만들어버렸어. 너무 잘하는 거죠.
자, 리퍼 눕혀놓고 눈보라
쪽으로 눈보라 던졌어요.
변수를 만들었어.
던져놓고 이거
눈보라가
이걸 또 모이라가 아까 막아주려고 한 거 봤어요, 여러분들?
아, 일단 플레타 쪽으로 눈보라 던졌어요.
자, 리퍼 눕혀놓고 눈보라
얘 죽으면 안 되니까 모이라가 몸으로 막아주려고 했어.
던져놓고 이거 몸으로 막아주려고 했지만 이걸 마노가 치워주고 마무리.
눈보라가 아하.
야,
오늘도 역시 마노의 슈퍼플레이.
와!
뉴욕 잘한다.
그러면서 학살이 지금 눈보라 타임. 야, EMP는 내 적성이 아니야. 나는 역시 눈보라야.
네.
지금은 타이밍
이제 다음 턴은 상하이의 EMP인데 이 EMP가 비트 차기 전에 펼쳐지면은 상하이가 다이브 하면서 쉽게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했지만 나노가 치우고 기가 막혔습니다.
그게요. 근데 상하이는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립의 EMP, 플레타 궁 오고 피어리스도 오고 지금
비트가 83%.
네.
궁이 온단 말이에요. 이거 상황 다시
봐봐 봐봐, 뉴욕도 알아. EMP 오는 거 아니까 라인하르트랑 메이랑 동떨어져 있고, 게다가 힐러진들도 오른쪽에 이렇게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뭉쳐있으면 EMP를 확실하게 맞을 수 있으니까 EMP 안 맞도록 이렇게 거리 벌리는 거 봐.
뺏어 올 수 있는
생각하는 게 느껴지죠
근데 이거
기회가 왔어요.
여러분들?
나노비트가 거의 다 와서
네.
아, 하지만
상하이 살렸고요.
EMP 잘 들어갔어요.
와,
거기에 죽음의 꽃 연계.
정말 어우,
야,
대처는 좋았는데 라인하르트 리퍼로 녹이면서
그냥 다르네요.
그러니까 한 템포 빠르게.
바로 시작했다.
빨겠는데요.
야, 못 왔습니다.
상하이 잘한다. 근데 뉴욕도 진짜 잘했어.
상하이의 연계란 이런 것이다.
근데 상하이가 조금 더 잘해서 방금 라운드는 상하이가 가져갔네요.
진상이가 늦게 들어왔으면 비트도 차고 나노 차면서 리비 해킹이에요.
야, 이거 결국 99대 99.
해킹됐었습니다만 일단 쪼낙 선수를 잡고 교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에.
근데 앞라인이 버텨줄
서로 교환.
네.
수 있으면.
와, 새별비.
근데 난전의 귀재 새별비!
야, 별비가! 새별비!
난전의 귀재거든요.
학살을 이거 이런 뺏어 오겠는데요?
야,
다 가져왔어요. 비트까지 있기 때문에 이건 변수도 없어요.
가져왔어요. 안에 못 들어갑니다.
1대1 너무 치열하다.
한라운 뉴욕 엑셀시어.
쟁탈 레전드인데?
야,
별비의 어제 경기부터 새를 제대로 달았다.
네, 여기.
그래서 진짜 진짜 새별비구나 하는 느낌이 들게끔 엄청난 캐리력을 보여줬는데, 야, 이 중요한 순간에 싹 쓸어 담습니다.
아, 이거 체력 없는 거 딱 보고 있다가 다 잡는 솜씨로 립 선수 2층에 있는 거 학살 선수가 단일 해킹해놨었기 때문에 쪼나가 잡긴 했지만 바로 잡히면서 오히려 전장 합류 안 됐고요.
와,
네, 현재 이 조합, 지금 보시는 양 팀이 들고 있는 이 조합이
뉴욕 조합이 살짝 바뀌었죠? 그냥 서로 같은 조합으로 밀어붙이겠다 이 생각이네요.
북미에서도 그렇고 가장 핫한 조합이에요.
피지컬로 안 밀린다 이 생각이죠.
네, 나오죠.
예.
호그가 나와도 윈스턴이 나와도 대처할 만한 조합은 학살 해킹!
근데 이거 계속이에요.
네.
학살의 디바를 해킹하는데 립은 학살을 해킹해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큰 출혈 없이 피했습니다만 이번에 피어리스 해킹 당했고요.
보이드가 터질랑말랑. 어우, 켜.
버텼어요. 도망가서 일단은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이거 좋은 자리를 일단 뉴욕한테 어느 정도 주는 느낌이. 근데 마로! 오!
일단 서로 체력 관리하면서 융화 채웠죠?
나를 자리 잡고 있는 뉴욕이고요. 바깥쪽에서 은근히 건드려 봅니다.
뉴욕이 먼저 채웠어.
네. 아, 이거
야,
1대1 교환.
앞라인에서 순간적으로 고개 돌리는 사이에 뒤쪽에 신경 쓰여서.
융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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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융화
만용화 켜지면서
자, 이거 윈스턴이 서로 없는 상황에서
이거 계속 길어지면은 서로 EMP 차거든요. 단 여기서 주목해서 봐야 될 거는 새별비 선수의 리퍼, 즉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이 리퍼 체력이 없고 반대로 상하이는 리퍼 체력이 많아요.
근데 비트 차이가 아나모가 좀 더 빠르거든요. 근데 립의 EMP도 빨라요!
벌써 올렸어.
와!
거기에 죽음의 꽃까지.
야, 그냥 확실하게 죽음의 꽃까지.
아, 이거 비트를 눌렀어요. 아나모!
비트를 나름 그래도 이걸 케어한다고 올렸는데, 응?
네.
상하이는 방금 한타에서 딜러궁 두 개를 소모했기 때문에 이제 돌아오는 건 EMP인데 솔직히 이 EMP를 막아낼 수 있는 상하이의 비트가 있어요.
동시에 움직이는 것처럼 느끼는데 아, 이번에 EMP 시한폭 뉴욕 엑셀시어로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 왔어요.
학살이 어제 EMP를 좀
EMP?
자, EMP 가죠.
아쉬웠습니다만 오늘은 괜찮거든요.
비트
잘
하지만 이재곤 잘 숨어 있었고 카운터.
카운터. 와우, 깔끔하다.
비트.
자, 자폭 올라가요. 자폭 올라가고 돕니다.
세랄비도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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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일단 하나씩 주고받았고,
하지만 이거 투자가 한 공간에 되긴 했습니다만 피어리스 혼자 다 받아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이 후속 싸움에서 힘이 좀 빠지죠.
모든 것을 다 안고 가는 네이텍의 예, 어깨가 무겁습니다. 피어리스가 이걸 다 받아줬고요.
상하이 이재곤 선수가 그냥 변수를 다 차단시켜버린다.
네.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 상하이 쪽으로 계속.
그러니까 이자야키의 융화를 진짜 단일 해킹으로도 한번 끌어낼 수 있다라면 그게 정말 베스트고 한번 버텨볼만 하겠는데 글쎄요, 봐야 됩니다.
아, 근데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해킹 됐어요.
원시분노 키고 마노가 들어가는데 마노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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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와, 숨어있는 거 봐.
자, 결국 융화가 지금은 덮어보는데 쪼낙 선수가 잘 아껴주고 있는 턴이거든요. 한번 버티고 마지막에 들어가겠다.
EMP 있는 거 아니까 천천히 들어오는 거
융화 뺐다.
아, 근데 한 방에 또 해킹.
봐.
융화 올렸어요.
자, EMP 봐야죠.
립 대기 중.
아, 여기서부터도 뉴욕의 생각이 보여요, 여러분들.
자, 그냥 천천히 융화 받아주고 가자. 자, EMP 봐야죠.
지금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들어가겠다. 융화 뺐다.
이 상하이가 EMP가 있는 걸 아니까 뉴욕 쪽에서는 이걸 카운터 칠 궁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괜시리 거점을 빨리 밟지 않고 최대한 뒷포지션에서 각을 보는 거예요. 각을 보다가
아, 근데 한 방에 또 해킹.
상하이도 얘네 들어오기 전에 EMP를 안 써주니까 그냥 뒤쪽에서 융화를 키면서
자, EMP
융화 올렸어요.
멀리서 계속 견제해요.
봐야죠.
야, 너네 EMP 안 쓰냐? 너네 EMP 안 써?
그냥 천천히 융화 받아주고 가자
이런 식으로.
네.
라는 생각. 우리 궁 많아.
근데
자, EMP!
거점 밟자마자 EMP.
여기다가 올렸지요. 하지만 터지고.
아, 메카 터지는 방벽 깔아주는 거 진짜.
아니 지금 립과 플레타의 이 호흡 뭡니까?
야,
아, 대형이 코앞까지 왔는데요.
네, 그대로 끝납니다. 뉴욕 엑셀시어가 끝까지 추격을 해봤습니다만 역시 정규 시즌 1위의 드래곤즈가 첫 번째 세트를 잡아냅니다.
상하이가 전략이 너무 좋다. 역시 지금 조합에는 윈디의 솜브라지, 윈디의 솜브라.